잘생겼다, 야.
예? 아, 잘생기게 해줘.
수빈 잘생겼지?
잘생겼지? 아니 그 코만 작았으면 진짜 차은우급이었어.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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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아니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코만 작았으면 진짜.
코가 높잖아, 수빈이.
네.
응.
아이.
수빈이 몇 밀리야? 얘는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십오 밀리미터 안 될 것 같지, 오빠?
십오 밀리미터 하죠.
십오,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오, 싼.
그래, 수빈이 십이 밀리미터.
십오 회. 십오 회.
아니, 십오 길이가 안 돼.
아.
수민아, 이참에 그냥 삭발할래?
아니 너도 하면 안 돼. 나도 하겠어.
아니, 괜찮아.
미니 반삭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저,
안 돼.
미니는 저기 이마를 바로 안 된다.
아, 근데 저 라인이 되나요, 이게? 그 M자 라인. 아, M자래 그 네모, 네모, 네모.
너 M자야?
메모 되죠?
오.
어, 나 빼난데? 오야, 귀여워.
오, 귀여운데? 수빈이 이제 학교 가면 여자들 몰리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좀.
원래부터 여자가 없었어.
관심이 없지, 수빈이?
아니, 전 여자에 관심이 없어요. 학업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근데
그리고 수빈이는 게임에 관심 있지?
네.
이거 뭐야, 왜 안 닦아? 아, 털이구나. <laughs> 미안해, 미안해.
수염이야. 건들지 마.
잘 찍어서 저기 아버지께 보내드리세요, 수빈이.
예, 예.
아, 충격이다.
아, 우리 수빈이가 두상이 납작하네, 뒤에가. <laughs>
빨간색이었지.
와, 근데
근데 니도 놀랍지, 니가.
태양이 군대 가는 모습이야.
어, 수빈아.
아, 대성 닮지 않았어, 대성?
아, 약간 대성 닮았긴 했어.
고마.
코는 너가 대성 닮았지.
아, 수빈이 두상 뒤에 장난 아니네.
어, 수민 여기 뭔가 이렇게 딱딱딱 돼 있어.
그러니까 간지.
계단.
차는 이렇게 돼 있잖아.
형이야.
여기 여기 수빈이 딱.
정훈이가 제일 길어. 그래도 십오 밀리미터, 재준이가 제일 짧아. 육 밀리미터.
제, 제가 이제 딱 중간, 중간이네.
너는 십이 밀리미터야. 재준이 육, 재준이가 제일 짧아.
제주에는 뭐 스님이지, 스님.
<laughs>
승리.
스님.
근데 왜 갑자기 머리를 아까 전에 재준이가 밀, 밀고 싶다고 그렇게 하긴 하던데.
가 제일 기대돼.
난 겨울.
야, 잘 안 보여. 불 좀 켜봐, 이거.
딱 좋다. 크리링 됐어, 크리링.
이거 보고, 응.
어.
아, 재준아.
아유, 딱 좋다. 딱 딱 좋아.
아, 징그러워.
어? 샤워 딱 삼십 초 만에 끝내고 딱 얼마나 좋아. 야, 좋다.
우와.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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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만 빈 거 저 탈모예요?
우와. 우와.
아니야.
나 때문에 그래.
가만히 있어.
아, 감겨. 아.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재준아. 네 머리가 여기 깊어서 그런 거야.
아, 지혜준 봐봐, 지혜준.
이 지혜자는 계속 계속 삭발하던데.
쌍남자야, 쟤.
나는 삭발
야, 근데 나 머리 이, 이 정도까지 언제 길냐 그러면?
좋다.
일 년?
육 개월, 육 개월.
아, 육 개월?
어? 육 개월이면.
아. 진짜 자르는 거 봐야지.
와.
군대 가세요. 태양 같아, 태양.
빨리 가 씻어, 이제 좀.
아니 씻으라고.
진짜.
내가 내가 시켜줄까?
아, 가, 가.
이거 시켜줘.
우와.
가, 가.
우와. 우와. 우와.
야.
우와.
야, 원숭이 같아.
야, 경훈이 두상 이쁘다, 야.
근데 귀여운, 예쁜데?
야, 맛있다, 영훈이.
예쁜데?
아, 자, 아, 아.
야, 경훈이 진짜 문제 같다.
깜패가.
문제가 아니라 깡패같이 생겼어.
아니.
재진이는 약간 귀여운 원숭이?
걔 최초 돌아갔다.
아, 승희는 약간.
수빈이 망했지.
야, 이제 좀 빨리 올라가 씻어.
아, 가르마가 가르마가 선생님.
할머니 빨리빨리 씻어야지.
알았어요. 경, 경훈아 뒤따라오나?
이야, 머리카락.
야,
와.
야, 야, 아니, 근데 경훈이 두상 예쁜데?
두상 이쁘네, 경훈이는.
그러니까. 경훈이 완전
겨우 충격받았다.
신경, 경훈아, 정신 차려.
두더지 닮았.
어, 어, 두더지, 두더지, 그 두더지 닮았어.
오.
두, 두더지.
이우, 맨. 충격이야.
내가 또 술 먹고 이거 잘라본 거 처음이네. 나 진짜.
어? 어?
너 내.
걸로 좀 밀어줬어요. 수빈 진짜 잘 밀었죠, 제가. 확실히 나 재능이 있어.
난, 난, 난 못 밀었다는 거야?
아니, 나 재, 재능충이야, 나. 재능이 있어.